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술로 소통하는 윤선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다이소 미술용품 하울 그리고 수채화 물감을 팔레트에다 한번 짜보았는데요. 오늘은 진짜로 수채화 물감 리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저번 시간에 두 가지 제품을 구입을 해봤어요. 자, 일반 튜브형, 튜브, 튜브형 수채화 물감 그리고 고체형 물감, 이 두 가지를 구입을 했고, 두 가지가 발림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비슷했고요. 하지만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이 수채화 물감에, 튜브형 수채화 물감에 바로 사용을 할 때 물감이 계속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사용하면 할수록 물감이 건조해져서 어, 갈라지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조각이 돼서 떨어져 나오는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물감을 사용할 때, 그림을 그릴 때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두 가지 제품 중에서 한 가지만 사용을 한다고 하면 저는 구십구 퍼센트 당연히 고체 물감을 사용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가성비, 가격이 너무 좋죠. 하나에 삼천 원이고 열두 가지 색깔 들어있고 팔레트까지 함께 있잖아요. 그래서 팔레트랑 같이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고 일단 편리성도 좋고, 하지만 만약에 이 수채화 물감을 구입을 하면 일단은 튜브형 삼천 원 구입을 해야 되고 그다음 팔레트 따로 이천 원을 구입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총 오천 원이 들고, 만약에 이 돈이면 차라리 저 같은 경우는 차라리 색연필을 산다거나 아니면 정말 수채화 용지를 사서 한번 그 위에다 연습을 해볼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저의 솔직한 리뷰였고요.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시면 아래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